안녕하세요. 옥상텃밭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봄이 시작된다는 입춘이죠. 날씨가 굉장히 푹합니다. 백년다육에 나와봤는데요. 어머, 다육이들이 마치 꽃이 핀 것 같아요. 너무 색감들이 고와가지고서 한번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아이고, 너무 이뻐요. 실루엣입니다. 실루엣 작은 포트에 있지만 아주 탄탄해요. 튼실하게 잘 자랐습니다. 잎장 끝도 야무지고요. 연두빛을 좀 보여주는데 잎은 환엽입니다. 아마빌레.
그러니까.
아, 이쁜 스트로베리 아이스. 크리스탈. 아주 이름들도 굉장히 이뻐요. 여기는 라자가. 아, 이쁘죠? 잘 자랐습니다. 그 다음 미니마예요. 잎장이 아주 촘촘하면서 잎장 끝은 빨갛게 연지를 찍었습니다. 이거는 꽃대도 많이 올렸네요. 조금 커요. 핑크 크리스탈. 아우, 봄이 되니까 그런지 너무 다육들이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화이트 멕시코 미니마. 모주 자체가 크고 자구도 아주 탄탄하게 많이 달려 있어요. 색감이 아주 곱습니다. 나울 보여드릴게요. 지금은 조금 이른 시간이라 아직 정리가 다는 안 됐습니다. 그래도 많이 된 거 보여드릴게요. 나울이고요. 퍼플 딜라이트 보여드릴게요. 아, 여기 목대도 굵은 편이고요. 색감 아주 곱습니다. 퍼플 딜라이트 이름 그대로 아주 자주빛깔, 연보라 빛깔, 퍼플 색을 보여주면서 delight, 기쁨을 안겨주는 거죠. 퍼플 딜라이트. 그 다음 1,000원씩 하는 다육이들 보여드릴게요. 러블리 로즈예요. 탄탄합니다. 러블리 로즈. 이거는 염좌고요. 그 다음 아우, 이것도 튼실합니다. 어머, 이거를 1,000원에 주신다네요. 자, 이름은 모닝 듀. 괜찮아요. 1,000원이면. 아우, 이쁜 다육들 이렇게 아주 저렴하게 파시네요.
1,000원에 판매되는 거가 있는데요. 아, 이거는 매직잼 골드. 아, 윗부분이 골드색으로 반짝거리고요. 야, 이거는 에그리온인데 이것도 굉장히 튼실합니다. 아우, 1,000원에 주신대요. 1,000원에 주신다는 물건들 이렇게 다육들 보여드릴게요. 많이 있습니다. 아, 봄이 되니까 아마도 수월하게 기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튼튼하고 아주 탄탄하게 굳혀진 파랑새를 보여드릴게요. 색감이 아주 예뻐 보입니다. 이게 이제 점점 붉은 빛을 띠게 되죠. 아, 예뻐요. 자, 하나에는 3,000원. 튼실합니다. 그 다음 창 종류 레드 이글 꽃대를 물고 있네요. 색감 아주 곱고요. 레드 이글. 여기는 핑크 루비 올리비아 삼두가 있습니다. 아, 3,000원씩. 여기는 한 개에 2,000원씩. 어머, 색감 아주 고운데요. 염자입니다. 레티지아. 여기 창 종류 보이고요. 아, 값이 엄청 저렴하죠. 한 개에 2,000원, 세 개에는 5,000원. 여기 색깔도 대비해서 이렇게 진열도 멋지게 잘 해놓으셨어요. 자, 이거는 브레이브입니다. 브레이브. 아, 엄청 큰데요. 크면서도 탄탄합니다. 이야, 라울이고요. 아유, 곱게 물이 들었습니다. 라울. 유접옥이고요. 네, 여기 색감은 고운 피어리스. 예쁘죠? 메비나입니다. 메비나가 아주 엄청나게 자구를 많이 달았어요. 셀 수가 없어요. 얼마나 많은지. 색감도 아주 곱고요. 메비나, 아우, 메비나. <laughs> 사랑해야 되겠어요. 아우, 이쁩니다. 여기는 TP예요. 아, 요즘 또 꽃대를 많이 이렇게 올려주고 있네요. 진한 녹색을 띠면서 라인은 빨갛게 조안 다니엘입니다.
블루엘프고요. 이거는 노란색 꽃을 피우게 되죠. 아, 여기에 다육이만이 아니고 오늘은 여기 선인장도 갖다 놓으셨어요. 개발 선인장. 꽃봉오리들을 많이 달고 있습니다. 아주 탄탄합니다. 많이 이렇게 준비를 해 놓으셨네요. 야, 여기는 또 마룬힐. 아, 이거는 또 올리비아. 생장점 있는 부분은 좀 물이 붉게 들으려고 합니다. 온슬로우 꽃대인지 자구인지 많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온슬로우도 색감이 아주 예뻐요. 프리티, 실비아. 여기 적귀성 같은데 아주 거의 자주색처럼 이렇게 물이 들었네요. 오리온 보여드릴게요. 자, 멀리 이렇게 또 보여드리고요. 경화금. 정야가요. 어머, 이렇게 이쁜 꽃봉오리를 달고 있습니다. 정야가 깔끔한데 색감은 이렇게 거의 주홍빛 꽃을 달고 있는데 아, 이뻐 보입니다. 아, 자구도 송송 나오고요. 귀여워요. 작으면서도 이렇게 꽃을 피워주려고 준비하고 있네요. 온슬로우. 아, 여기는 자구도 아주 큼직하고요. 꽃대 올린 다육들 많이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스노우바니도 자구가 다글다글합니다. 오, 정말 이쁘고 탄탄하고 가격 저렴하고요. 좋은 다육들을 많이 가지고 계시는 백년다육입니다. 핑크팁스. 아, 꽃대 올린 다육들 아주 많이 있어요. 네, 그런데 꽃대는 가져가시면 자르시면 됩니다. 아, 이 아래에도 이렇게 다육들을 오늘 많이 가지고 나오셨네요. 아, 여기서 특이한 거 까라솔, 이게 또 햇빛을 받게 되면은 빨갛게 이렇게 변하고요. 연봉 있고요. 나울 있고요. 아우, 골고루 많이 준비해 놓으시는 백년다육입니다. 러블리 로즈도 탄탄하고 꽃대 올리고요. 누브라도 아주 좋습니다. 한 개에 2,000원. 자보입니다.
아, 욕심나는 다육들 너무 많이 가지고 나오셨네요. 색감이 너무 이쁩니다. 밥그린, 아우, 너무 고운데요. 탄탄하고요. 한 개에 2,000원. 이쁜 다육들이 너무 많이 있어요. 이거는 화분의 크기가 많이 크죠. 신동이고요. 아, 이렇게 꽃대 올린 다육들 너무 많고요. 러우는 항상 봐도 이렇게 색감이 꼭 단풍 든 것 같이 이렇게 예쁩니다. 아, 쭉 보여드릴게요. 큰 중품 이상 대품 다육들도 이렇게 많이 구비를 하셨어요. 아모르 파티가 아주 튼실하네요. 아모르 파티 꽃대도 올렸지만, 그 다음 이거는 잠깐 크라시엔 라이언입니다. 자구도 많이 달고요. 아우, 이뻐요. 아모르 파티가 오늘은 아주 튼실하게 보이네요. 또 빨갛게 물이 들은 양진도 있고요. 러우. 아, 이거는 5,000원입니다. 러우. 아우, 좋아요. 이쪽은 선인장도 이렇게 많이 가지고 나오셨어요. 선인장 대품 합니다. 이렇게. 자, 오늘은 크기도 다양하고 값도 다양하고 또 다양하면서 저렴한 가격을 보여주는 백년다육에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날 되시기 바랍니다.